본 설비는 음식물 처리 시설 응축수 처리 설비로 생물학적 처리와 물리적 처리를 통해 음식물 처리 시설에서 발생한 응축수를 처리하는 설비입니다. 생물학적 처리는 두 개의 조로 이루어진 폭기조에서 미생물을 이용해 응축수를 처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물리적 처리는 막을 통해 폭기조의 미생물과 처리수를 분리하는 것으로 본 설비는 기존의 침지식 막이 아닌 tubular 막을 사용하여 처리 효율과 운전 용이성을 높였습니다. 응축수는 펌프로 끌어올려져 배관을 따라 열교환기로 향합니다. 응축수는 건조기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름철 온도가 60도까지 올라갑니다. 따라서 열교환기를 통해서 응축수의 온도를 낮추는 공정을 진행하고 이렇게 한번 온도가 낮아진 응축수를 폭기조에 투입합니다. 열교환기에서 나온 응축수는 다시 배관을 따라 V노치로 향하고 마침내 폭기조로 투입되어 생물학적 분해가 진행됩니다. 응축수가 분해되는 과정에서 열이 발생하여 폭기조의 온도가 상승하게 됩니다. 이에 폭기조의 온도를 낮추기 위해 폭기조의 폐수를 외부 공기로 식혀주는 biocooler를 사용합니다. 생물학적 처리가 된 폐수는 strainer를 거쳐 순환 펌프로 이동합니다. 순환 펌프를 통과한 폐수는 한 번 더 strainer를 거쳐 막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Tubular 시스템으로 들어온 폐수는 펌프의 압력으로 처리수와 슬러지가 분리됩니다. 이때 처리수 펌프를 사용하여 처리수의 유량을 조절합니다. 운전을 계속하다 보면 슬러지에 의해 막이 점차 막히기 시작합니다. 이때 막의 손상을 막기 위해 역세척과 막세척을 진행합니다. 역세척은 tubular 시스템이 가동 중일 때 주기적으로 진행합니다. 장치를 정지하지 않고 각 모듈을 순차적으로 역세하기 때문에 역세를 하는 동안에도 처리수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 해당 설비는 CIP 시스템을 적용하여 다른 방식의 설비보다 간편하게 막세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CIP란 Cleaning in Place의 약자로 설비를 분해하지 않고 실시하는 청소 방식을 말합니다. 막세척은 tubular 막의 CIP 탱크의 청소수를 순환시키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러한 모든 과정은 PLC 프로그램을 통해 자동 운전되며 운전자는 상황에 맞게 운전 값과 모드를 선택해 운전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tubular membrane 시스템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설명 또는 관련 문의는 아래의 연락처로 연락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